사실 제가 오늘 마무리 발언을 어떤 말씀을 드릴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27년 전에 고 이건희 삼성 회장께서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이런 말씀을 하셨죠. 기업은 2류, 행정은 3류, 그리고 정치는 4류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기업은 1류입니다. 그런데 정치는 계속 4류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건 결국 기득권 양당이 서로 편가르고 싸우면서 이긴 쪽이 국민 세금 나눠 먹기를 하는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결국은 이러한 구태 정치가 결국은 필연적으로 무능하고 부패한 정부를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고통에 겪게 만드는 것이죠. 저는 그것을 바꾸려고 정치를 사실은 시작을 한 겁니다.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왜 그냥 편하게 교수하면서 존경받으면서 살지 정치하느냐 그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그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저 혼자 따뜻한 곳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존경은 받으면서 이웃의 아픔은 그냥 두면 그게 정말로 바라는 삶, 좋은 삶이냐고. 저는 그렇게 하기 싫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정치하는 이유고 꼭 바꾸겠습니다.